이게 한 달간의 매출액입니다. 예, 이 상품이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 이런 상품들은 아, 이렇게 이제 노출을 시키고 유입이 되면서 구매 전환까지 아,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좀 알게 되는 거죠. 네, 네, 안녕하세요. 다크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썸네일 부분을 알려드리긴 했는데, 이제 오늘은 또 귀한 정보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네, 어떤 정보냐면 보시면 농수산물에서도 다른 상품 뭐 상위 노출되는 부분을 어떻게 매출을 현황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매출을 또 까봤을 때 몇 명이 조회를 했고, 그 조회가 되면서 몇 명이 유입이 된 거고, 몇 명이 구매했고, 전환율은 몇 퍼센트였고, 그걸 전환율을 곱하면서 이 상품의 매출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걸 제가 자세히 잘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 좀 연구를 하면서 좀 알게 됐는데, 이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를 한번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어, 다른 상품들의 매출액은 어느 정도 되는지, 상위 노출, 뭐 공산품도 공산품, 농산물 농산물 여러 가지 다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검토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그래도 내가 쿠팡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면 알아야 되지 않나, 이 구조는 좀 알아야지만 내가 어떤 상품을 판매했었을 때 예상되는 매출, 전환율은 몇 퍼센트, 여러 거를 내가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여기 상품 등록 있죠. 그 다음에 이 카탈로그 매칭 있죠. 여기서 레몬즙이라고 검색을 칩니다. 여기 검색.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게 쿠팡 랭킹순에 상위 노출되고 있는 이제 상품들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어느 상품이든 선택해서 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제가 유기농 레몬즙 순위가 좀 돼 있는 거를 한번 볼게요. 조회수가 삼만 구천구십칠 조회수가 된 거예요. 여기 보고 유입까지가 된 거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삼만 구천구십칠, 이게 이제 조회수 유입한 수죠. 노출을 시켜줬으니까. 그 다음에 쿠팡이 전환되는 확률이, 전환율이 거의 영 점 영삼, 그러니까 삼 퍼센트 정도예요. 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곱하기 영 점 영삼 하면 천백칠십이 명이 구매를 해준 거죠. 이제 조회수가 이제 삼만 구천구십칠 명이고 전환율이 이제 일 퍼센트가 되니까 천백칠십이 명이 구매를 해줬습니다. 자, 여기서 가격을 볼까요? 상품 바로 가격이 들어가서 이게 지금 한 달간 구백 명 이상 구매해 준 거예요. 엄청나게 구매를 이뤄준 거죠. 한 달간에 몇 개가 이제 구매가 됐는 건지 여거가 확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이만 사천칠백구십 원인데 여기 이만 사천 반올림해서 팔백을 한다면, 네, 한번 볼까요? 그래서 자, 곱하기 이만 사천칠백구십 원을 어, 하셔도 되고, 반올림을 좀 해서 해볼게요. 팔백 원을 해요. 그러면 이천구백팔만 팔천백육십팔 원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한 달간의 매출액입니다. 예, 이 상품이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 이런 상품들은 아, 이렇게 이제 노출을 시키고 유입이 되면서 구매 전환까지, 아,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좀 알게 되는 거죠. 네. 하나만 좀 더 볼까요? 아, 레몬즙도 사실 이 가공식품에 좀 나가긴 해요. 네, 나가긴 하는데 레몬즙에서도 저도 가끔 이제 단가를 떨어뜨려서 무료 프로모션도 막 나가고 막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품에 어, 하나의 이 매출, 이 매출액을 한번 보고 싶은데 어느 정도 되는 건가 한번 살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출액을 보시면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 토마토 주스가 있어요. 토마토 주스 쭉 내려보죠. 여기서 이 토마토 주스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사만 삼천육백오십팔이 조회수인 거예요. 조회수도 잘 봐주셔야 돼요. 최근 이십팔. 네, 그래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사만 삼천육백오십팔. 자, 곱하기 우리 쿠팡 전환율이 삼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삼 퍼센트를 곱해주면 천삼백구 명이 구매가 된 것을 확인이 되죠. 천삼백구 명이 이제 결제가 된 거를 확인했으니까 구매자 수가 여기다가 가격이 얼마였는지 만 오천이백이십 원이네. 그럼 여기다가 어, 곱하기 만 오천이백이십 원은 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천구백구십삼만 사천이백사십이 원. 여기에 이제 한 달간의 이 상, 상품의 매출액이 나오는 거예요. 이 상품 판매하는 것만. 네, 이런 식으로 상위 노출로 어, 구매자 수, 조회수, 유입수, 그 다음에 쿠팡 전환율 삼 퍼센트 다 계산을 했더니 여기서 나온 매출액이 이제 이만큼 나왔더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식품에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나와요. 네, 공산품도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공산품도 예를 들어 지금 추운 시즌 제품이 이제 장갑이다. 그러면 지금 장갑 제품도 높죠. 조회수가 육만 오백육십사, 삼만 삼천칠백삼십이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제가 알려드렸던 대로 구매자 수, 조회수, 쿠팡 전환율, 네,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시장 쪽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좀, 어, 좀 파악할 수가 있는지 이런 걸 조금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상위 노출하는 부분들을 잘 파악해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 거를 보여드리자면 사실 잠시만요.
제가 유정란을 팔고 있는데 한 달간 백 명 이상 구매했어요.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 꿀팁을 좀 드릴게요. 여기 그냥 백 명 이상 구매한 게 아니에요. 예, 이게 좀 업데이트가 좀 느려요. 저가 한, 한 사백 명에서 한 오백 명 왔다 갔다 해서 이제 구매한 그 이력이 있는데, 한 달간 백 명 이상 구매했어요는 좀 느립니다. 그래서 이것보다는 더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이 레몬즙 같은 경우는 구백 명 이상이다. 그러면 그 배 이상인 거예요. 네, 그 배 이상, 열 배, 열다섯 배, 스무 배 그 이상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나온 거고, 나중에 이제 천 명 이상 구매하거나 이천 명 이상 구매하거나 그때 자세하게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백 명 이상이 이제 구매가 됐는데, 어, 뭐지? 내가 원래 이 정도 팔아, 판매밖에 안 됐나? 이렇게 좀 오해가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보시지 마시고, 어, 좀 하나하나씩 다른 상품들을 보면서 이제 차근차근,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한 달간 몇 명 이상 구매했어요. 리뷰 수도 중요하고, 아까 조회수도 중요하고, 구매수도 중요하고, 쿠팡 전환율은 어차피 그대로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서 하나하나씩, 네, 차근차근 알아가면서 상품 소싱을 해서 판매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장 핵심 포인트는 저도 오 년 동안 해봤지만 상품 소싱인 것 같아요. 네, 하나의 상품을 잘 선택을 해서 이걸 소싱했던 거를 마진을 붙이고 상품을 좀 판매했었을 때 이게 가장 제일 핵심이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제가 계산하는 방법들 알려드렸으니까 상품 등록 부분에서 카테고리 매칭하기 부분에서 차근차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복이 농수산 채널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 콘텐츠에서도 더 중요한 내용들을 다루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네, 까먹지 마시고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